창모완, 아스트로 보이 아톰 출하. 작년 연말부터 계속 출하가 지연되어 온 창모완의 아스트로 보이 아톰이 드디어 현지 출하됐습니다. 현재 중국 현지에서 리뷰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사출 품질, 조립감, 볼륨감에서 꽤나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뜯기 쉬운 러너 게이트, 디테일한 내부 프레임 구현, 고광택의 에이비에스 소재, 사전 도색 처리된 메탈릭 컬러 러너, 다양한 방식의 내부 디테일 오픈 등 프라모델임에도 완성 효과가 상당히 좋은 제품입니다. 아톰만 포함된 노멀 버전과 아톰과 어셈블리 베드 합본인 디럭스 버전이 있습니다. 그 외 관절 파츠와 관련해 추가 사항이 있습니다. 기존 제품의 관절은 피오엠 소재지만 타이트한 결합으로 인해 가동 시 끼기익 소리가 나는 터라 에이비에스 소재의 관절 파츠도 동봉됐습니다. 구입하신 분들은 취향에 따라 선택 조립하시기 바랍니다. 스페셜포스 인더스트리 백분의 일 센티널 출하. 중국 모형업체 스페셜포스 인더스트리가 첫 제품 센티널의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사월 제품 공개에 이어 출하까지 상당히 신속한 모습입니다. 업체 측에서 출하와 관련해 두 가지 사항을 공지했네요. 첫째, 설명서 표기 미수정. 이미지의 빨간 동그라미 표시 부분은 본래 필요 없는 파츠여서 실제 러너에서는 비어 있습니다. 설명서에서 수정됐어야 하는 부분인데 그대로 인쇄됐다고 하는군요. 러너 검수 시 참고하세요. 둘째, 첫 물량의 포장 박스 테이프 문제. 박스 포장과 관련해 측면에 사용된 박스 테이프가 너무 얇아서 쉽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물량을 받은 업체로부터 제품 수령 당시부터 테이프가 뜯겨져 있다는 피드백을 받았다고 하네요. 스페셜포스 인더스트리 측은 박스 테이프의 문제일 뿐 제품 품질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동시에 포장업체도 변경했다고 하니 걱정하진 않아도 될 듯 하네요. 철창모형, 스타 이터널 컬러 관련 투표 결과. 중국 모형업체 철창모형에서 지난주 두 번째 프라모델 제품인 스타 이터널을 공개한 이후 제품 컬러에 대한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투표 결과 총 아홉 가지 컬러 샘플 중 그레이 화이트 계열의 삼 번 컬러 샘플 이미지가 팔백이십이 표 사십 점 삼 퍼센트로 최다 득표를 기록했습니다. 이 위는 오렌지 화이트 계열로 삼백오십구 표 십칠 점 육 퍼센트네요. 철창 모형이 투표 결과에 따라 최초 공개한 오리지널 컬러인 블루 화이트 컬러 외에 그레이 화이트 컬러 버전도 출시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나저나 색다른 컬러를 원하셨던 분들에겐 아쉬운 소식이 되겠군요.
메카코어 인더스트리, 백분의 일 카론 리뷰용 샘플 발송. 중국 모형업체 메카코어 인더스트리에서 백분의 일 카론의 리뷰용 샘플을 발송했습니다. 스페셜 포스도 그렇고 제품 공개 후 빠르게 제작하는 모습이 좋네요. 이미 샘플 수령 후 언박싱하는 현지 리뷰어들이 보입니다. 리뷰용 샘플의 경우 박스 아트 없이 흰 박스 상태인데 양산품에선 컬러풀한 박스 아트가 프린팅되어 나갈 예정입니다. 리뷰용 샘플이 나온 만큼 당초 예정대로 이 분기에 출시되길 기대해봅니다. 천추상, 다양하게 변형 가능한 신제품 공개. 앞서 헤비 레일건을 프라모델로 출시했던 중국 모형업체 천추상이 이번에는 소드, 드론, 전투기, 백팩 등 여러 형태로 변형 가능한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이미지만 보면 초대형 소드, 드론, 전투기, 더블 소드, 백팩 등 아주 다양합니다. 실루엣과 함께 나온 이미지만 봐선 크기 가늠이 잘 되지 않는데 얼추 엠지 제품과는 호환될 것으로 보이네요. 제로플랜, 하이뉴 건담, 스카이 디펜더용 헤드 파츠 컬러 샘플 공개. 중국 모형업체 제로플랜이 브이 타이거 하이뉴 건담, 스카이 디펜더, 천마, 엠지 하이뉴 버카, 엠지 뉴건담 버카에 적용 가능한 헤드 파츠의 컬러 샘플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헤드 하나에 스카이 디펜더용 뿔과 하이뉴용 뿔을 구현할 수 있으며 언니 퍼건처럼 일부 부위의 장갑도 오픈됩니다. 가격은 사십구 위안. 특전으로 기계식 키보드용 키캡과 헤드 전시용 베이스가 증정되며 출시 예정 시기는 삼 분기입니다. 당초 헤드 제작 당시 스카이 디펜더용으로 제작했다가 브이 타이거 소식을 듣고 하이뉴용 뿔 디자인을 추가한 터라 머리가 살짝 크다는 반응이 많네요. 화모선 X 썬데이하비, 스피드 헌터 쓰리디 디자인 작업 중. 중국 모형업체 화모선이 썬데이하비와 협력 제작, 감수 중인 스피드 헌터의 쓰리디 디자인을 공개했습니다. 현재는 기체의 프로포션을 조정 중인 상태이고 조정이 끝나는 대로 세밀한 디테일 등 작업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군요. 스피드 헌터라는 이름에 맞게 모터사이클, 레이싱 쪽 요소들을 참고해 디자인된 모습이네요. 추후 디테일 추가 작업과 실물 샘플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핫제너럴 토이, 첫 제품으로 백분의 일 제육천마왕 공개. 핫제너럴 토이라는 새로운 중국 모형업체가 등장했습니다. 핫토이를 떠올리게 하는 네이밍인데요. 맹장전이라는 제품 라인업과 함께 첫 제품으로 백분의 일 합금 완성품 제육천마왕을 공개했네요. 제육천마왕은 일본의 오다 노부나가의 별칭인데요. 아이러니하게도 마왕답지 않게 제육볶음을 떠올리게 하는 네이밍이 됐습니다. 여튼 중국 모형업체가 다시 한번 일본 전국무장시대 캐릭터를 모형화하는군요. 제품의 크기는 머리까지 약 이십삼 센티미터, 도색 완료된 합금 완성품, 디테일한 각 부위 조형 구현, 우수한 가동성, 다수 부위 연동 기믹 적용, 숨겨진 기믹, 풍성한 무장 등을 특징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가격은 미정이며 출시 예정 시기는 올해 사 분기입니다. 모쇼, 탁월 클래스 다케다 신겐 피브이 영상 공개, 가격은 이 엑스 육 위안. 중국 모형업체 모쇼에서 탁월 클래스 다케다 신겐의 피브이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잦은 빈도로 제품 샘플 사진을 공개하면서 피브이 영상까지 만드는 걸 보니 모쇼가 탁월 클래스에 얼마나 신경 쓰고 있는지 느껴지네요. 가격 정보와 관련해선 기존 이백 위안대에서 일자리 숫자가 하나 더 공개되어 이엑스 육 위안이 됐습니다. 얼추 이백구십육 위안이 될 것 같긴 한데 이것보다 더 낮으면 상당히 파격적인 가격 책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종 가격 한번 지켜보죠. 이상 금주 있었던 중국 모형 소식들을 가볍게 정리해봤습니다. 걸프라여서 따로 정리하진 않았지만 개인적으로 애니메스터의 갤러헤드, 소스킬의 하츠네 미쿠도 꽤 기대가 되네요. 중국 카피 업체들이 여전히 미쳐 날뛰고 있지만 그래도 다른 업체들의 제품 다양성 확대 노력은 높이 평가할 만한 것 같습니다. 꾸준히 소식 전해드릴 테니 한번 계속 지켜보시죠. 이상 어바웃하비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